안녕하십니까, 울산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조용한 음, 일요일 오후인데요. 아무도 찾지 않는 찻집이 아니라 아무도 찾지 않는 사무실에서 에, 이 창평동 개발에 따른 호재 그리고 좋은 물건이 있으면 소개해달라 그런 등등의 많은 분이 있어서 오늘 이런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저희 사무실은 울산 송정지구 여기 있고 북울산 여기 여기 있고 지금 일 단계 개발 사업을 하기 위해서 요렇게 지금 토지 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고 그런 상황인데, 나중에 이제 이 단계 옛날 여기 철도보다 옛날 철길이고 그래서 이 단계 사업을 요렇게 하고 삼 단계 사업은 요렇게 한다라고 울산에 아마 장기 발전 계획이 있는데, 이 송정동 바로 옆에 여기가 원지란 마을입니다. 여기가 이제 소미기 상원지, 원지, 중원지, 여기 하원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가만보면 색깔이 완전 표시는 좀 그런데 누리누리 있고 약간 이 색이 무슨 색이라고 보면 좋을까요? 뭐 누리끼리 한가요? 하여튼 뭐 연두색, 요런 쪽은 다 그린벨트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 창평동에 그린벨트 지역이 대부분 그린벨트 지역이잖아요. 그죠? 그 대신 이제 요렇게 그린벨트 지역 중에서도 요런 표시되어 있던, 있는 곳은 바로 취락지구로 해가지고, 취락지구로 해서, 에, 개발 행위가 가능, 가능하다, 즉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이제 노란색 표시인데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래서 비록 여기가 지목이 예를 들어서 뭐 답이다 라고 하더라도 또는 전이라 하더라도 표시가 요렇게 요렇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비록 농지라 하더라도 농지 전용을 통해서, 어, 건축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오늘은 이 원지 중에서 이 예를 들어서 밭이 이렇게 있다면 희한하게, 에, 왜 그렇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조그맣게 이렇게 노란색을 표시된 표시가 있거든요. 이러한 곳은 에, 요거는 저 주택을 가능, 짓고 가능하고 요거는 저 주택이 짓지, 지을 수 없는 개발행위가 불가능하다는 그런 벨트 지역이다. 오늘은 요런 과수원 쪽에서 이렇게 과수원 쪽 일부는 이렇게 취락지구 포함되어 가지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해가지고 건축이 가능하고, 일, 요건 나머지는 이제 과수원으로서, 과수원으로서 이제 농지인데 개발이 불가능하다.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이런데 지금 아까 제가 말했는데 여기가 원지에 있는 곳이고 뽕밭입니다. 뽕, 뽕 따러 갔세. 근데 최근에 제가 가보니까 이렇게 오디가 생산되고 있어. 원래는 좀 날씨가 그래서 좀 오디가 덜, 덜 생산하는데 주인께서는 지금 하나로마트에 직접 생산조로 있어 납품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이, 여기가 총 면적이 얼마 정도 되냐면 한 육백삼십 평 정도 되거든요. 육백삼십 평 정도.
육백삼십 평 정도, 육백삼십 평 정도 되는데, 에, 이것을 일부는 아까 말한 대로 집을 지을 수 있는 데는 약 서른네 평 정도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곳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걸 개인적으로 가격을 얼마나 산정할까요? 일반적으로 농지는 저 이 창평동 쪽에 거래가 얼마 지금 매매 호가 등등 되냐면 백삼십에서 백오십 정도 지금 호가가 되고 있거든요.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곳은 한 삼백오십, 물론 거래는 아직 되고 있지 않지만 뭐 삼백오십 정도 이렇게 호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경우에는 예, 뽕 나중에 개발되었을 때 수용당하잖아요. 그죠? 수용당하면 이런 것도 다 계산해 주니까 이 만약에 이 뽕밭이 한 육백 평 정도 된다 하더라도, 육백 평 된다 하더라도 어, 농지는 농지대로 수용되고 뽕은 뽕대로 또 수용한다 그러면 상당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농지 가격을 요거는 이제 내가 한번 물어봤거든요. 뭐 뽕 말고는 또 뭐가 있냐 하니까 제가 뒤에 가보니까 가시오가피 나무도 있고, 가시오가피 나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살구인가요? 개살구 뭐 등등 여기 이제 등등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 아마 작은 돌복숭아 같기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평수 등등 말씀드린다면 에, 토탈로 어, 육백삼십 평, 육백삼십 평 정도 되는데 이 중에서 집을 지을 수 있는 거는 한 서른네 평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에, 에, 창평동 쪽은 통상 농지는 이제 백삼십에서 백오십이 이제, 어, 그 호가하고 있고, 집을 지을 수 있는 곳은 한 삼백오십 정도 지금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이걸 전체 뭐 육백삼십 평 중에 서른네 평이 집을 지을 수 있지만 등등 다 합해서 평당 이백만 원 선에서 매매를 하고 싶다고 저희 회원 부동산 중개, 중개소로 <clears throat> 연락이 왔습니다. 이백. 그러면 자, 평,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이제 이렇게 수용당했을 때, 이렇게 수용이 당했을 때, 에, 밭은 밭대로, 어, 밭은 밭대로 이렇게 또 가수가 있으니까, 예, 수용을 당한다 그러면 최소한 이백은 받을 수 있지 않겠나. 뽕을 지금 당장 뽕나무로 캐내도 나무값만 하더라도 이 상당하지 않겠나는 그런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평당 기준으로, 평당 기준으로 본다면, 예, 논의 가치, 농지 가치는 한 백삼십오만 원 정도 잡고, 요 작물, 뽕의 작물 가치를 한 육십오만 원 정도 가치 잡으면 한 이백 정도 될 것 같은데, 뭐 어느 정도 주인이 호가한 금액은, 어, 나름대로 어떤 값어치가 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육백삼십 평을 잡고 육백삼십 잡고 평당 이백이면 얼마일까요? 이, 삼, 육, 이, 육, 이, 십에 이, 십이억 육천이 정도 되겠네요. 그렇죠? 십이억 육천. 음, 십이억 육천이면 에, 집을 질 수 있는 거는 이제 물론 이제 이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지만 농지는 좀 싸잖아요. 그래서 삼 퍼센트 수준이고, 그렇게 해서 지금 장기적으로 개발 목적으로 어, 일부는 집을 짓고, 집을 짓게 되면 나중에는 이자 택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인데, 집을 짓고 지금 당장 또 오디 또 생산도 하고, 이처럼 오디 또 생산하고, 예, 나름대로 어, 뭐 육백삼십 평은 좀 작은 평수는 아니네요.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한 혼자 사기가, 아, 매입하기 힘들면 두 집이 어울려서 친구끼리 사서 육백십오 평씩씩 사면 좋지 않겠나는 생각되어집니다. 아무튼 이 뽕밭, 이 뽕밭에서 관심을 않거나 창평지구의 미래 투자 가치로서 사놓을 분은 좀 참고를 하시면 좋지 않겠나 생각되어집니다. 예, 다시 설명해 드린다면 여기가 다 그린벨트 지역인데 여기 일 단계 사업, 이 단계 사업 중에서 나는 장기적으로 땅에 돈을 묻고 묻어 놓고 싶다, 그런 분 계신다면 아까 그런 과수원도 괜찮지 않겠나라는 생각되어집니다. 이게 관심이 이신 분은 부동산과 좋은 인연을 맺어주기를 모토로 일을 하고 있는 혜원부동산중개연구소로 울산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십시오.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전화 주시면 이 뽕밭도 살 수 있고 여러가지 투자도 할 수 있고 또 집 짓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집을 지어봤기 때문에 잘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